어, 글쎄요. 제가 시간 관리에 관해서 얘기를 할 정도로 제가 시간 관리를 잘한다는 생각은 잘 안 드는데, 어, 오히려 토익 공부나 학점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그렇게 좋은 성취를 얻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그 반대로 공모전이라는 게 너무 재밌어서 공모전을 열심히 했는데 그걸 보고 교수님들이 오히려 아, 이 친구는 이걸 이렇게 열심히 하는 능력이 있으니까 어, 공부나 영어나 이런 부분들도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인다, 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 주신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공모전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파워포인트도 잘 만들어야 되고 자료조사도 잘해야 되고 어, 발표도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.
음.
그게 좋은 성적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리고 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영어 실력도 어, 늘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요. 말 그대로 부딪히면서 늘었던 생존 영어가 아닌가 싶습니다.
아.